뒷면이 빨간색이고 전부 다 섞여있는 카드 제가 준비했거든요.
네.
카드 모양 다 알아요?
어, 어느 정도.
한 장만 뽑아줄래요, 아무거나? 전 안 볼 테니까 잘 확인해요. 기억 있어요? 올려줄래요? 그 다음 중간에 잘 섞어줄게요. 와우. 카드 찾을 건데 어디인 줄 알아요, 카드?
네.
중간에, 아, 아니야, 맨 처음에.
제일, 아, 그건 보통 사람들이 한국 사람도 의심 많기 때문에 안 섞였다, 제일 위에 있다 하는데 이 카드예요 혹시? 이 카드 밑에도 아니죠?
아니요?
손 모아줄래요, 친구? 그 다음에 하트 칠을 움직이지 않게 눌러줄래요? 그리고 아까 골랐던 카드 머릿속에 잘 생각해 줄래요?
네.
골라, 골랐던 카드 하트 칠은 아니죠?
네.
바뀐다 생각하고 천천히 비워볼래요? 바뀐다 바뀐다 생각하고.
음, 저 손 열기 때문에 뜨거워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고른 카드 어떤 카드였죠?
다이아몬드 사. 아, 근데 막, 어, 어, 말하면 안 돼요?
확인해봐요. 확인해봐요.
왜 봐요? 뭐예요?
<laughs>
우와!
비교좀 바뀌게 돼요. 제가 한 게 아니라 친구가 생각만 하면 바뀌게 돼요.
어, 잘.
신호 좀 확인해봐요.
어, 잠깐만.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좀, 좀, 좀 앞으로 당겨줘요. 위험하니까 뒤에.
왜, 왜 그렇게 근데 어떻게 해요?
이거 뭐야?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잘 봐요. 이번에 친구가 손 이렇게 해볼래요? 다이아 십 카드는 움직이지 않게 제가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
네.
다이아 십 여기 있어요.
네.
제일 위에는 아니잖아요.
네.
아니죠. 끝에 잡아줄래요? 이제 팔을 타고 통과해서 친구 손에 이동할 거예요. 붙어줘, 이렇게.
아, 네.
카드 날려서 이동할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친구. 원, 투. 신호 주면
미친 거 아니야? 대박!
신호 주면 느낌 났어요?
어, 어 뭔가.
바람, 바람만 불긴 했어.
약간 사이비 같아.
바람이 불긴 했어.
어.
확인해봐요.
왜 그럼 왜 그럼? 어, 뭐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어떡해?
말이 돼요?
에? 아니, 진짜 뭐야? 짱 신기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니, 아니야.
이번에는 눈앞에서 사 다이아몬드 사라지게 할 거예요, 제가.
뭐야? 어, 진짜.
대박, 짱 신기해.
진짜.
마법사?
네, 어떻게 사라져? 솔직히 사 다이아에. 눈앞에 사라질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예.
사 다이아몬드 여기 있는 거 보이죠?
예.
앞에 있는 친구가 밀어서 넣어줄래요? 밀어서 넣어주면 돼요.
저요?
쭉 올라, 신어줘 볼래요? 확인해봐요, 제일 위에.
오, 오.
이 회.
어! 뭐예요? 어, 뭐야!
이 회.
아! 너 때문에 놀랬어. 아니, 깜짝, 아니, 입에 물고 있잖아.
어디 간지 알아요? 카드?
어디가? 어,
하트 십이고.
이건 씨발.
어, 씨발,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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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왜, 왜 욕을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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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야, 여기 있다니까? 여기 있다니까?
<laughs>
깜짝 놀랐네.
너무 놀란 거야?
<laughs>
뭐지?
확인해봐요, 카드.
이거 뭐야?
아니,
<laughs>
입이 언제 불었어요?
입으로, 입으로 이동, 안 뽑았어요? 순간이동한 거?
우와.
입으로 이동했어요. <laughs>
잠 다 깼다.
참 닦겠어요.
야, 야, 아니,
잠 다 깼다.
신기하죠?
우와, 마법사다.
아찔하네.
오늘 사실 이거 보여주려고 부른 게 아니라 제가 사실 이건 맛배기였고 더 신기한 거 하나 더 준비했거든요.
네.
하나 더 보고 갈래요?
네.
뒷면이 빨간색이고 앞면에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어요.
아, 벌써 무서워.
여기 지금 카드를 보면은
아, 진짜.
아, 깜짝이야.
여자, <laughs> 여자아이가, 이 여자아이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요?
왜 이래요, 진짜.
여자아이가 교통사고로 죽었어, 이 여자아이가. 그래서 교통사고 현장에 있었던 인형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laughs> 이게 애나벨이, 혹시 애나벨 안 봤어요? 영화?
봤어요.
애나벨 막 거기 일곱 살짜리 영혼이 들어가 막 움직이잖아요, 영화가.
네네네네.
이거랑 살짝 비슷한 거거든요.
어.
그 여자아이, 여자아이의 영혼이 지금 들어가, 들어가 있는 인형이에요.
맞아.
이 영혼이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오늘 그거 보여줄 거예요.
저는 왜?
<laughs>
아, 살았다. 난, 난 왜?
너무 가까이 보지 마.
무서워요, 친구? 손 모아줄래요? 손 모아줄래요? 손을 떨고 그래.
저도 무섭다고요.
<laughs> 아, 무서워요? 이 여자아이가 그려져 있는 이 그림 있잖아요. 이 그림을 움직이지 않게 친구가 위아래로 눌러줄래요? 그리고 나서 한문 읽을 줄 알아요, 이거?
아니요.
<laughs> 이거 뭐 저주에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어.
이 부적 카드는 이 토끼 인형에다 넣어줄게요. 토끼 인형에 이제 귀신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토끼 인형 이렇게 잡아줄래요? 엄지손가락으로. 제가 배를 흔들어서 여기 있는 영혼을 뽑아낼 거예요. 여자아이 영혼을. 느, 느껴진 말해요, 알았죠? 가끔 이거 느껴진 사람도 있어서 그래. 흔들어주면 소름 돋지 않아요, 친구?
어.
그림에 있는 영혼이 이렇게 빠져나갔어요, 지금. 확인해봐요, 카드.
아, 잠시만.
확인해봐.
아니요, 잠깐만.
확인해봐. 아무 느낌 없어요, 친구?
어, 왜 그래요?
손 뚫리는 느낌 없음?
여자의 영혼이 이렇게 빠졌잖아.
아니요. 에이, 뭐, 어디요?
어디 간지 알아요? 빠졌다니까? 확인해봐요, 카드. 어, 느낌 났어요, 친구?
아, 막 진동 울렸어요.
진동이 울려?
핸드폰에서.
핸드폰.
어, 어디 갔어?
진동이 울린 게 아니라 여자아이가 들어가서 그래, 지금.
어.
확인해봐요, 카드.
아, 아, 엄마야.
그래서 손 떨려.
손바닥 사이가 뜨거워져?
손바닥 사이가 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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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붕 뜨는 거 느낌 나요?
네.
확인해. 없잖아. 사라졌잖아.
봐도 돼요?
사라졌다니까? 어디 갔냐면 여자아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마지막이니까 잘 봐야 돼요.
네.
이 여자아이의 카드를 토끼 인형이 잘 올려줄게요. 친구가 이렇게 잡아줄래요? 이 여자아이 카드는 이 토끼 인형이 잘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친구가 손 모아줄래요? 한 손으로? 이제 여기 있는 여자아이 빼낼 거예요.
어디로요?
예?
어디로요?
친구, 친구 몸으로.
아, 잠깐만!
<laughs> 어떻게 할 거냐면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세 번을 외친 다음에 제가 종을 세 번을 흔들면 다시 원래 자리로 이제 돌아갈 거예요, 여자아이가.
아, 죄송해요. 아, 네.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사라져주세요 큰 소리로 세 번 외쳐주면 돼요.
아, 왜 큰, 큰 소리로요?
여기서요?
<laughs> 아니, 큰 소리 말고 그냥 사라져주세요 이렇게.
아.
하나 둘 셋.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사라져주세요. 아, 진짜.
어, 뭐야, 통통한 거 너야?
아니, 나 아닌데?
어? 지금 느낌 났어요 혹시?
아, 진짜 싫어.
나는 왜 아무 느낌도 안 나?
아니요, 통통한 거 못 느꼈냐고.
나 아닌데.
친구 몸이 들어갔다니까 지금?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저 오늘 잠재야 돼요.
얘 겁 진짜 많아요.
아, 진짜 싫어.
빠져나왔잖아. 빠졌다니까? 빠졌잖아.
봐, 봐도 돼요?
네, 확인해봐요.
아, 진짜 잠시만, 진짜로?
어디 가는 줄 알아요?
예요.
친구들 세 명 중에 한 명한테 붙었어, 귀신이.
예, 예.
아, 이러지 마요. 진짜로 나 진짜 진짜 나 진짜 싫어.
얘 제일 겁이 많아요.
친구 몸에 붙었다니까?
아, 진짜 진짜 아니에요.
없잖아.
진짜 아니에요.
어디 가는 줄 알아요?
진짜 아니에요.
몸에 붙었잖아.
아, 소금 가져올까? 어디?
손 가져오는 게 아니라 등 뒤 있잖아. 돌아봐요.
네?
돌아봐.
왜? 진짜 있어? 아, 왜? 아, 진짜 왜? 왜?
야, 사진 찍어봐도 돼요?
왜?
보여줘도 돼요? 사진 찍어서?
떼서 떼서 확인시켜줘.
뭐야?
아, 잠깐만.
아, 진짜 있어! 아, 진짜 있어!
떼줘, 떼줘.
안 떼지.
<laughs>
아니, 잠깐만. 가만히 있어.
이거 떼, 붙었잖아, 이 등 뒤에.
괜찮아?
친구 무서워요. <laughs> 왜 그 얼굴에 딱 붙이고 있어?
우와, 또 대박이. 어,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아니죠? 이거.
이거는 마술 본 기념으로 친구가 잘 간직해요.
아니요, 주지 마세요.
간직해요.
야, 야, 이제 가져.
야, 야, 손에 붙이고 다녀 그냥.
뭐야?
아, 좀만 더 있으면 친구 울었을 텐데.
저 안 울어요. 저 쉽게 우는 사람은 아니에요.
어.
무서워요, 친구?
네.
박수. 박수.
박수. 이건, 이건 연출이니까 가져도 돼요. 뭐 귀신 붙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 한번 이거 쓰레기통 한번 버려봐요. 아마 친구 집까지 아마 쫓아올걸?
저, 저희 집 멀어요.
저희, 저희 집 멀어요? 나머지 카드는 다 다른 카드.
마법, 마, 마법사예요?
네, 제가 사실 호그와트 실기라서.
아, 아,
어, 이제 벽도 뚫고 가는 건가 이제?
와.
저도 실기 전형으로 학교 갔는데. <laughs> 역시.
<laughs> 와, 장난 아니네.
역시.
네, 역시. <laughs> 혹시 혼숨이라든지 분신사바 해본 적 있어요? 학교 다닐 때? 혹시 그런 거 믿어요? 귀신이, 귀신의 존재라든지 이런 거?
아니요.
아, 이상한 사람 아니고. <laughs> 눈빛 봐라. <laughs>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와.
쇼킴 채널
채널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야!